LBS 판넬의 시퀀스를 이제 이해하는 걸 기본적으로 부품에 대해서는 각각 부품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기본적으로 설명드릴 거예요. 전체적인 이제 시퀀스의 흐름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단기 2차 측에 있는 요 P 라인이 지금 LBS의 P 라인하고 그리고 local 스위치하고 remote 스위치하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LBS 유니트입니다. A1 단자와 LBS 유니트의 B1 단자 그리고 F1 단자와 지금 연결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A1 단자, B1 단자, F1 단자 그리고 F 단자는 LBS 유니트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요 차단기 2차 측에 있는 P1 라인, 여기 P1 라인이죠. 차단기 2차에 있는 P1 라인, 이게 P1이라고 적혀 있어요. 요 라인하고 연결된 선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과 연결된 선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위치에 있는 local 스위치와 remote 스위치 쪽에 찾아볼게요. 그래서 스위치에 보면 local remote라고 되어 있는 요 뒷면에 자 보면은 P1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P1, P1 되어 있는 요 부분, 두 부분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게 도면상에 요 부분이 되는 거죠. local remote의 요 단자가 된 거죠. 좀 빨간 단자. 이게 P1이라고 돼 있고 실제 이렇게 가까이 오시면은 여기 P1이라고 돼 있죠. 그죠? P1, P1. 요 부분과 요 부분하고 연결했고 한쪽은 local, 한쪽은 remote인데 그 구분하는 방법은 이 반대쪽에 보니까 뭐라 되어 있습니까? Lcom 돼 있고 한쪽은 뭐다? CB1 돼 있죠. 그래서 이 한쪽은 local이고 한쪽은 뭐다? Remote인데 그걸 구분한 거는 뒤로 살짝 돌아서 도면을 보니까 P1 라인의 반대쪽이 CB라고 되어 있는 건 local이고요. 요 P1의 반대쪽이 Lcom이라고 되어 있는 건 뭐다? Remote를 의미하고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 본 것처럼 CB1이라고 되어 있는 그 부분이 local에 사용된 접점이 된 거고, local 시에 붙는 접점이 된 거고, 그리고 Lcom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remote 시에 붙는 접점이 된 겁니다. 그 두 개하고 연결된 건 내가 BB에서 확인했고, 이제 요 P1 라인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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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연결된 거죠. 네 군데. 그 네 군데는 LBS 유니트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LBS 유니트는 저 반대쪽에 있죠. 여기 좀 보시고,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저 반대쪽에 보면은 여기 있는 이 케이블을 통해서, 요 케이블을 통해서 LBS 유니트의 저 반대쪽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여기 있는 이 스위치하고 요 스위치하고 결국은 요 차단기하고 요 스위치하고 LBS 유니트가 연결되기 위해서는 요 단자들을 통해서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P1 단자라고 있을 거고요.
여기 있네요. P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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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1 있죠? 요 단자가 일부는 어디로 오고, 요 앞에 있는 요 스위치로 오고, 일부는 어디로 오고, 차단기로 가고, 2차 측 여기로 가고, 또 일부는 어디로 간다? LBS 유니트의 저 뒤에 단자로 가서 이 모든 것이 이 단자에서 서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저 뒤쪽으로 이동할 때 하기 전까지 일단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지. 네. 아까 본 것처럼 여기에 LBS 유니트, 이 유니트에 요 단자하고 연결된 거예요. 아까 네 군데 했죠? 뭔 단자? P 단자, A1 단자, B1 단자, F1 단자. 이 네 개하고 연결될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지금 이 단자하고 연결된 걸 확인을 못하니까 이 소켓을 빼서, 요 소켓을 빼서 그에다 직접 연결해 보겠습니다. F1 단자 제일 왼쪽에 있네요. F1 연결되어 있죠? 소리 났습니다. F2 단자하고는 연결 안 돼 있어요. F1 단자하고 연결되어 있고, 자, B1 단자는 가운데 부분에 있네요. B1 단자 소리 났죠? 그리고 A1 단자는 아래쪽에 여기 있네요. 그 위치에 찍으니까 소리 났습니다. P1 단자, P는 요 단자에 있네요. 찍으니까 소리 났습니다. 이 네 개하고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A2는 찍어보니까 소리 안 나죠? 요건 소리 안 납니다. 아까 찍었던 그 부분에 여기에 P, A1, B1, F1 이 네 개하고 아까 그 스위치하고 차단기 2차 P1 단자와 서로 단자돼서 결선되어 있는 겁니다. 예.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차단기 2차에 있는 이 전선이 여기에 LBS 유니트의 P 단자, 그리고 local 스위치, 그리고 remote 스위치, 그리고 쭉 가서 LBS 유니트의 A1 단자, LBS 유니트의 B1 단자, 그리고 LBS 유니트의 여기 있는 뭐다? F1 단자와 서로 연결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 연결선은 다 P1이라는 남바를 따고 연결한 거죠. 자, 그 다음 반대쪽에 있는 N1 단자, 이쪽 작업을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N1 라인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차단기 2차 측에 있는 N1 라인이 요렇게 와서 요 LBS의 N 단자, 그리고 자, 요 R, 즉 red lamp의 한 단자, 그리고 G 녹색 램프의 한 단자, Y 황색 램프의 한 단자, 그리고 FX란 릴레이의 A2에 연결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거 먼저 이 램프 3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램프가 요 앞에 설명되어 있는 Y, G 뭐다? R 램프인데 실제 명칭이 fuse trip off on 돼 있으니까 요 도면하고는 서로 안 맞죠? 색깔, 도면 색깔 했는데 요걸 요 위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R은 on 시에 동작하는 램프, Y는 뭐다? fault 시에 동작한 램프. 그리고 R은 뭐다? G는 뭐다? off 시에 동작한 램프에서 각각 off, on, fault라고 떠 있다, 섞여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명판에 보니까 on, off, 실제 저 도면들이라면 fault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의미상 뭐다? 퓨즈가 trip됐을 때 램프가 점등되니까 퓨즈 trip했습니다. 이게 잘못된 표현이에요. 어떻게 보면 도면하고 똑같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fault라고 떠야 맞든지 아니면 여기에 도면을, 요 도면을 fault가 아니고 뭐다? 퓨즈 trip이라고 이렇게 해야 이거하고 서로 도면하고 실제하고 이해가 갈 겁니다. 자, 일단 요 세 개가 이 램프고요. 그럼 이 램프 세 개의 2차 단자 볼게요. 가까이 오시면은 여기에 N1, N1, N1 돼 있죠. 요거하고 차단기 2차 N1하고가 연결이 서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확인했죠, 그죠? 됐습니다. 자, 뒤로 조금 가시고, 그 다음 여기 있는 FX, 요건 확인했고요. FX의 A2 단자와 연결되어 있네요. 그래서 FX란 릴레이, 여기 보면 FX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부를 조금 하신 분들 이걸 magnet라고 보는데 magnet가 아니고 뭐다? 주접점이 없는 보조접점 NO, NC, NC, NO로만 연결되어 있는 보조접점으로 구성된 릴레이예요, 릴레이. 그래서 이건 프렌치형 릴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릴레이 전원부가 저 톡 튀는 요 부분이죠. 그 중에서 한쪽 어느 단자 A2 단자, A2 단자가 요쪽에 있네요. 제가 키가 워낙 커서 잠시만요. 키가 커서. 그래서 A2 단자가 요 단자예요. 요 단자하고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찍어볼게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 4개는 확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LBS unit보다 N 단자와 연결되겠죠. 이 LBS unit는 어디 있다고요? 저 뒷면에 있다고 했습니다. 역시. 그럼 그 하고 N 단자하고 연결하기 위한 N1 단자가 여기 있겠죠? 여기 N1 단자, N1 단자가 있네요. 그래서 이 N1 단자는 요 차단기 요 단자와 뭐다? 요 FX라는 릴레이 이 한 단자와 또 여기 있는 램프 요 세 개의 단자가 여기서 묶여서 또 요 뒤에 있는 뭐다? LBS unit하고 요 단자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 뒷면에 가서 제가 LBS unit의 N 단자를 찍어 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여기 보니까 N 돼 있죠? 요 단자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N 단자. 근데 이 N 단자가 밑에서 두 번째인데 그때 선번호가 뭐다? N1이라는 선번호죠. 앞에서 보다시피 N1인데 뭔가 잘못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N1이라는 번호를 끼고 있어야 되는데 좀 잘못된 표기로 꽈어지는 걸 확인했습니다. 요 위치를 보니까 왼쪽 요 밑에서 두 번째네요. 맞네요. 요거하고 연결됐습니다. 다른 거하고는 찍어도 소리가 나지 않죠. 그죠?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요 N1 단자하고만 N 단자하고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커넥터에서 연결하면은 이 아까 N1 단자가 이 단자의 요 기계의 N이라는 단자하고 연결돼서 내부적으로 어떤 시퀀스가 또 구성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N1 단자가 여기 LBS 유니트의 L 단자, N 단자, 그리고 램프 한 단자와 다 연결되어 있고 FX 릴레이의 A2 단자하고도 연결된 걸 봤습니다. 그래서 요 아래쪽에 전원이 N1이라는 전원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위쪽에 P라는 전원이 내려오면은 요 중간에 있는 여기에 요것들이 부하죠? 부하가 일을 할 거예요. 일을. 그래서 램프는 점등이 될 거고 뭐다? 릴레이는 뭐다? on 동작을 할 거고 여자가 될 거고요. LBS 유니트는 요 P에 전원 들어오는 건데 요 유니트이기 때문에 이게 자체의 전원 공급하는 걸 의미하는 거야. 자체의 전원이 공급된 상태에서 T의 전원이 들어오면은 말 그대로 의미 그대로 trip이 될 거고요. C의 전기가 들어오면 뭐다? Close, 즉 투입이 되는 겁니다. 그걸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T의 전기가 들어올 조건이 요 위에 있는 스위치, 요 스위치와 요 스위치가 연결돼야만 T의 전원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요 local remote 스위치가 local 상태에서 off 스위치를 누르면은 trip이 될 거고, local이 뭐다? 된 상태에서 on 스위치를 누르면은 C의 전기가 공급되기 때문에 close가 될 거예요. 물론 요 스위치가 remote 상태에서는 반대로 LTX가 닫히면은 쭉 따라와서 trip이 될 거고요. 여기에 있는 remote 상태에서 LCX라는 릴레이가 닫히면은 따라 들어와서 C의 전원이 투입되니까 close 동작을 하게 될 겁니다. 이 부분을 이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반적인 동작 설명을 위해서 요 N 전기는 조금 전에 본 것처럼 결선에 의해서 요 단자까지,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단자, 그리고 요 단자, 요 단자, 요 단자까지 연결된 거는 조금 전에 봤습니다. N1 작업선에 의해서 연결이 되어 있죠. 요 P 라인이, P1 라인이 P 전기가 플러스 전기죠. 요 LBS 유니트에 P 단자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LBS 유니트는 동작 준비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LBS 유니트에 T 단자에 전기가 들어가면 trip, C 단자에 들어가면 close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상태를 볼게요. 요 P1 전기가 여기에 P1 전기를 지금 연결시켜 놨습니다. 여기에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습니까? 지금 local remote 스위치의 한 단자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죠. 한 단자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P1 단자를 통해서. 그래서 local remote 스위치 한 단자까지 들어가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확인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셨고요. 자, 요 스위치가 local 상태라면 뭐다?
어디로 가니까 off on 스위치 한쪽으로 하죠. 뭔 선을 통해서? CB1이라는 선을 통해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스위치를 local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고요. 여기서 스위치를 local, remote가 아니고 local로 둔다면, 이렇게 둔다면 도면에 있는 채로 요 P1에 있는 요 전기가 반대쪽 C1 단자로 이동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동했지만은 만약에 이 스위치가 remote 상태란다면 이동을 안 할 거예요. 이렇게 전달이 안 될 겁니다. 스위치 역할상. 그래서 local이기 때문에 CB1 단자를 통해서 요렇게 해서 옆에 CB1 단자, 요 단자로 이동이 가능한 거죠. 캡을 열겠습니다. CB1. 그래서 여기에 뭐다? on off 스위치가 되는 거죠. on off 스위치가 되고 이 상태에서 요 뒤에 보니까 on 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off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적혀 있는 게. 그래서 뒤를 살짝 보면 요 스위치가 지금 전기가 여기까지 들어와 있죠. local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뭐다? off를 누른다면 요 off 선 쪽으로 전기가 이동하고 on을 누른다면 여기 있는 요 선을 통해서 뭐다? on, L on 쪽으로 라인으로 뭐다? 전기가 이동해서 각각에 연결되어 있는 T 단자와 C 단자에 전기가 공급돼서 각각 trip close 동작을 하게끔 LBS 유니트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볼게요. 자, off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off 쪽에 전기가 안 들어와 있고 on에도 전기가 안 들어와 있어요. 이 CB1까지는 전기가 들어와 있죠. P1이라는 전기가. 그래서 P라는 전기가 들어와 있지만 여기 on에도 안 들어와 있고 L off에도 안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스위치를 조작할게요. 요 스위치를 제가 off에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off 쪽으로 제끼니까 제끼는 순간 이렇게 전기가 나가요. 놔버리면 차단돼 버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기가 한 번만 들어가고 스위치를 놔버리면은 전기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on 쪽으로 하면은 off 쪽은 전기가 안 나가고요. 요 스위치에 on 쪽을 갖다 댈게요. 갖다 댄 상태에서 저 스위치를 on으로 해보겠습니다. on으로 하면은 역시 on으로 했을 때 신호가 on 라인 쪽으로 가고요. 놔버리면은 다시 뭐다? 신호가 안 나가요. 한 번만 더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 도면을 본다면 off 쪽으로 스위치를 돌리면은 off 라인, 요 L off라는 선을 통해서 저 뒤에 있는 LBS 유니트에 뭐다? T 단자로 전기가 들어가서 trip 동작을 한 거예요. 놔버리면은 한 번 trip되고 나면은 계속 전기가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한 번만 전기가 들어갔을 때 trip 동작을 하고요. 한 번만 on에 전기가 들어갔을 때 close 동작을 하는 거예요. 놔버리면 원상태로 돌아버립니다. 계속 전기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러한 동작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잠깐. 자, T에 전기가 들어가면 이게 trip 동작을 하죠. 그래서 이게 magnet하고 똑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trip 되면은 뭐다? 이 접점이 지금 상태로 되는 거예요. A 접점은 떨어져 있고 B 접점 뭐다? 연결되고 그래서 A점은 떨어지니까 R 램프는 소등되고 B 접점은 붙어 있으니까 뭐다? G 녹색 램프는 점등이 되는 거예요. 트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C의 전기가 투입이 된다면 close 상태이기 때문에 반대로 투입된 상태죠. 그래서 magnet가 on된 여자되는 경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A 접점은 닫히고 반대로 B 접점은 열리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그래서 A 접점이 닫혔으니까 G, R 램프, 즉 red 램프가 점등되고 녹색 램프는 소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동작이 되고요. 그럼 이 Y 램프는 언제 동작이 되느냐? 자, 아까 저 뒤에 LBS 유니트에 F1, F2 단자에 퓨즈가 달려 있습니다. 퓨즈가. 자, 여기에 천천히 와보시면 저 뒷면에 이렇게 보셔가지고 요 놈이죠? 요 놈이 LBS가 동작하면은 요 놈이 여기 내려와서 이걸 치게끔 돼 있어요. 퓨즈가 끊어지면은 퓨즈 동작 표시가 저걸 쳐서 이게 움직이거든요. 움직여서 내려오면은 여기에 눌려지게 돼 있습니다. 요 신호가 아까 F1 단자, F2 단자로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눌려졌다는 거는 퓨즈가 융단된 걸 의미하거든요. 요 놈이 붙은 거야. 요 놈이 붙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붙었을 때, 즉 퓨즈가 융단됐을 때 Y, 즉 퓨즈 융단 표시가 램프가 점이 되고요. 그때마다 FX라는 릴레이, 요 릴레이도 같이 여자가 되어서 여기 같이 여자되어서 요 FX라는 요 A 접점에 의해서 BPOP으로 그 신호를 전달해 주는 거예요. 뭐다? BPOP으로 그 신호를 전달해서 퓨즈가 융단되었구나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건 지금 수동 상태에서 이야기를 했고요. 만약에 이걸 리모트 자동으로 둔다면 여기 어디로 갑니까? 요래서 L컴인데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단자를 통해서 외부로 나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외부에는 LTX의 13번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걸 리모트로 둔다면 자, 여기에 보면 L컴이라는 그 선을 통해서 여기는 리모트로 둔다면 L컴이 어디 있습니까? 리모트로 둔다면 L컴 여기 있네요. 요 선을 통해서 여기에 P전기가 공급되고 있죠? 요 선을 통해서 쭉 가서 L컴이라는 단자가 여기 있습니다. 요 단자를 통해서 요 선을 통해서 옆에 있는 요 선을 통해서 쭉 갑니다. 쭉 가서 어디로? LBS VCB 판넬로 가죠. VCB 판넬에 여기 보면 L컴이라는 단자가 또 있을 거고, L컴이라는 단자가 여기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요걸 떼게 돼요. COM이라는 단자가 있을 거고, 이 단자를 통해서 어디로 공급되면 LCX라는 요 단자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야. 이 상태에서 요 릴레이 LCX라는 릴레이가 붙게 되면은 요 L-on 단자를 통해서 붙게 되면은 아까 L-on 단자가 어디 있습니까? 쭉 오면은 이렇게 와 있죠? L-on 단자가 요 단자였어요. 요 단자. L-on 단자, 그죠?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봤던 릴레이가 요 릴레이죠? LCX라는 릴레이고, 그래서 L-on 선을 통해서, 요 선을 통해서 뭐다? LBS 유니트의 C에 전기가 공급이 되고, 그럴 때 LBS는 뭐다? Close, 투입되는 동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릴레이 두 개가 원격에 의한 이 LBS를 on off 시키기 위한 릴레이고요. 이 반대쪽에 있는 요 부분은 요 LBS의 상태를 PPOP으로 보내주기 위한 신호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지.